안녕하세요 여러분. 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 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크루저의 자존심, 완전히 새롭게 돌아온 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GV 육백칠십 미라지, 하이효성 GV 육백칠십 미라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효성의 크루저 라인업을 한 단계 끌어올린 작품으로 강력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최신 기술이 완벽히 조화를 이룬 바이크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및 편의성, 성능, 안전사양, 특징, 가격, 그리고 결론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입니다. 효성 GV 육백칠십 미라지는 전통적인 크루저의 긴 차체와 낮은 무게 중심을 유지하면서도 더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넓은 물방울형 연료 탱크에는 미라지 엠블럼이 크롬 라인과 함께 새겨져 있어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원형 LED 헤드램프는 주변을 감싸는 주간주행 등 디알엘으로 미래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리어 펜더에는 dual LED tail lamp와 사이드 방향 지시등이 깔끔하게 통합되어 있으며, 매트 블랙 머플러와 크롬 페인트가 엔진 케이스와 프레임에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넓은 핸들바와 전방으로 살짝 뻗은 footpeg는 클래식 크루저 특유의 여유로운 자세를 제공합니다. 또한 새롭게 추가된 컬러 옵션, Midnight Black, Crimson Red, Silver Skin은 각기 다른 분위기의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편의성과 라이더 중심 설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토바이에 실내는 없지만 효성은 인체공학적 설계와 기술 편의성에 상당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GV 육백칠십 미라지는 풀 디지털 TFT 계기판을 탑재하여 속도, 알피엠, 기어 위치, 연료 잔량, 주행 가능 거리뿐 아니라 스마트폰 블루투스 연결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헬멧 블루투스를 통해 전화 수신, 음악 감상, 내비게이션 연동이 가능합니다. 시트는 프리미엄 가죽 이중 구조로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안하며, 동승자용 시트는 등받이 부분이 개선되어 투어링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telescopic 포크, 후면 dual 쇼크로 구성되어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고속 주행 시에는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효성 GV 육백칠십 미라지는 새롭게 개발된 육백칠십 세제곱센티미터 프랭식 V트윈 엔진을 장착하여 약 육십팔 마력, 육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저속 구간에서는 강력한 토크, 고속 구간에서는 부드러운 가속감을 보여주며 도심과 장거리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육 단 변속기는 부드럽게 작동하고 클러치 감각은 기존 모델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스로틀 반응도 민첩해 추월이나 가속 시 강한 자신감을 줍니다. 효성은 냉각 시스템을 개선해 장거리나 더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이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사 점 오 초로 미들급 크루저 중에서도 인상적인 수준입니다. 또한 새 머플러는 깊고 묵직한 배기음을 내며 라이더의 감성을 자극합니다. 안전 사양도 놓칠 수 없습니다. 지브이 육백칠십 미라지는 듀얼 채널 에이비에스를 기본 탑재해 제동 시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앞쪽 듀얼 디스크, 뒤쪽 싱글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은 강력한 제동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효성 크루저 최초로 트랙션 컨트롤 시스템이 적용되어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강도 스틸 프레임 구조는 고속 주행 시에도 단단한 밸런스를 유지하고 모든 조명은 풀 엘이디로 구성되어 가시성을 높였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 티피엠에스, 에코 라이딩 모드, 크루즈 모드 등 다양한 주행 지원 기능도 탑재되어 안전과 편의성을 동시에 강화했습니다. 이제 별표 별표 지브이 육백칠십 미라지만의 차별화된 포인트, 유에스피, 별표 별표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첫째, 클래식 크루저 감성과 최신 기술의 조화입니다. 티에프티 계기판, 스마트폰 연동, 트랙션 컨트롤, 주행 모드까지 이 가격대에서 보기 힘든 기능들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둘째, 엔진 세팅이 매우 완성도 높습니다. 부드럽지만 힘 있는 토크, 정교한 응답성, 진동 억제력 등 모든 밸런스가 잘 맞춰져 있습니다. 셋째, 디자인은 클래식함과 현대적인 감성을 모두 담고 있어 세대 불문하고 매력적입니다. 넷째, 전체적인 소재 품질과 마감이 향상되어 이전 세대 효성 모델보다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마지막으로 효성은 아시아 전역에 탄탄한 서비스 네트워크를 갖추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점차 영역을 확장하고 있어 유지 관리 측면에서도 큰 장점이 있습니다. 가격은 약 미국 기준 팔천오백 달러, 한국 기준으로 약 천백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이 가격은 가와사키 벌칸 S, 혼다 레블 오백 등과 경쟁하면서도 더 많은 기능과 기술을 제공해 가성비 최고 수준의 미들급 크루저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이천이십육 효성 지브이 육백칠십 미라지는 효성이 세계 크루저 시장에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제 한국의 기술력과 디자인이 일본, 미국 브랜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준으로 성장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클래식한 감성, 첨단 기술, 뛰어난 주행 성능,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시키는 바이크가 바로 지브이 육백칠십 미라지입니다. 장거리 투어링을 즐기는 라이더든 처음 크루저를 접하는 초보자든 이 모델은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효성은 이 모델을 통해 다시 한번 한국 오토바이 산업의 저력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신 바이크, 크루저, 그리고 한국 모터사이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 더 드라이브 코리아 모터, 열정이 도로를 만나고 모험이 시작되는 곳입니다.